세면대 막혔을 때 뚫는, 뚫는 가장 확실한 방법. 예전에는 뭐 떼펑인가? 떼레펑, 뚜러펑? 이런 거 같은 거 썼는데 이천 원씩 하잖아요? 되게 비싸더라고. 또, 또 자주 막히는데 계속 이천 원 이렇게 들면은 너무 아깝잖아, 돈이. 이렇게 해서 이게 잘 막혔어. 막혀가지고 이제 뭐 이물질 같은 거, 머리카락이나 막 이런 게 막 들어가가지고 많이 막혔는데 얘를 뚫을 수 있는 방법. 예전에는 뚜러펑, 뚜러펑인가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부으면은 뭐 한 시간 기다렸다가 이제 물 틀면은 조금 해소되고 해소되고 하는 그런 것들을 썼었는데 이게 또 자주 막히는데 계속 이천 원인가 얼마 하는 거를 계속 쓸 수는 없잖아. 그래서 내가 연구를 해봤는데 가장 확실한 게 이거더라고, 이거. 그냥 이거 뜨는 거 있잖아, 이렇게 해서. 이걸로 하는 게 가장 확실합니다. 이게 완벽하게 뚫리지는 않아도 이게 아쉬운 대로 이걸로 쓸 수가 있더라고. 그래서 이런 게 올라오죠. 그래서 아쉬운 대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조금 더 할까? 막아놓고 조금 압력을 줘서 조금 낮은 것 같죠? 내려가는 소리가 좀 틀리잖아. 이렇게 이제 아쉬운 대로 이렇게 해서 쓰면 됩니다. 뚜러펑 같은 거 살 필요 없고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해서 쓰면 됩니다. 확실히 잘 빠지네. 잘 빠져. 일단 물이 이렇게 보이지가 않잖아. 예전에는 이렇게 손 씻을 때 계속 물이 이렇게 해서 내려가는 게 묻어가지고 이렇게 보였었는데 지금 일단은 잘 빠지잖아. 일단은 당분간은 쓸 수가 있습니다.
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다음에 또 만나요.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다음에 또 만나요. 헤어지는 마음이 아쉬웁지만 웃으면서 헤어져요.